예, everybody say 안녕하십니까? NPNT 옥춘복 되겠습니다. 쯔즈키 까라. 음, 가볍게 즐길 수 있는 게임. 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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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푸치, 푸치, baby. 자, 밀어주고, 끝까지 밀어주고, 기다렸다가 한번 이렇게 위험한 짓 했다가 진짜로 타주고, 갑니다. 여기서 뛰어야 안전하죠. 그냥 걸어가도 되긴 하지만 약간의 안전성을 위해서 저기서 뛰어야 된다는 거. 빨리 들어가지고 밟아서 전기절로 보내버리고 지금 올라가죠. 원, 투, 쓰리 해서 올라가고 <clears throat> 올라갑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지금 전세기 돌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밑에 오른쪽 하단에 파란색 스위치가 눌, 아, 여기, 여기 있는 파란색 스위치가 눌려지면서, 이게 눌려지면서 저기에 공간이 나옵니다. 오른쪽 하단에. 그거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제가 눌렀을 때 밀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왜 밀었냐? 빨간색 스위치를 장착을 시켜주는 거죠. 빨간색 스위치가 이제 장착이 됐으니 골문이 열려있죠. 이 전기가 좀 아슬아슬한데 전기가 빨리 지나가줘야 될 텐데 전기가 지나가줬죠. 그럼 다시 가서 밟고 밟고 해서 원, 투로 올라오고 빨간색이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지나온다는 거 잊지 마시고 점프를 떼어주고 <clears throat> 냅다 들고 뛰면 됩니다. 여기서 그 다음에 골 고루 다 이 타 여기서부터 이제 안 해본 것 같은데 어찌됐건 어, 다 거기서 거기죠. 분석을 해보면 저 기둥을 밀어서 일단 위로 올라갑니다. 어떻게 이렇게. 지금 목표는 아마도 오른쪽 위에 있는 파란색을 떨겨서 밑으로, 그래서 밑으로 떨겨서 걔를 걔를 갖다가 이제 저걸 하는 거죠. 아, 이거 안 된다. 여기서 해야 된다. 걔를 갖다가 발판을 삼아서 저기를 이제 넘나들 수 있게끔.
그러기 위해서는 저 노란색을 작동시켜야 되는데, 노란색을 작동시키려면 파란색을 작동시켜야 되고, 파란색을 작동시키려면 빨간, 빨간색을 눌러야 되는데, 빨간색을 누르려면 방법이 없네. 빨간색, 아, 방법이 있구나. 전기로 누르는 거야. 자, 일단, 일단 진행. 이건 왜 있지? 이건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건 어떻게 해야 되지? 안 되는데? 이거 뭐 어떻게 지나가? 에? 어떻게? 아니, 어떻게 지나가지? 밀어볼까? 아! 히! 아, 저거를. 어, 이거 죽잖아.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지? 여긴 뭐지? 안 들어가지네. 여기도 안 되고. 저까지 올라간 건 좋아. 어떻게 지나가냐가 문제인데. 어, 무서웠어. 어, 무서워서. 여기 한번 감을 이렇게 잡아볼까? 여기 올라가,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 이렇게. 안 돼, 안 돼, 안 돼. 하나도 안 돼. 안 돼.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와, 미치겠다. 이거, 이거 끌어당기는 게 없습니다. 참고로. 미는 것밖에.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따라가면 되나, 이렇게? 아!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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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라따, 라따죠. 지금 여러분들도 감이 잡혔을 거라 믿습니다. 요거를 여기서 자를 재야 돼. 자로. 자가 없는 관계로. 대략 여기니까 여기까지 안전빵. 여기까지 될 것 같은데? 여기까지 될 것 같은데? 근데 여기서 점프가 되나? 아, 안 돼, 안 돼.
조금만 더. 이! 아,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빨리 떨어져서 다시 미는 거야. 엄청 살살 굴려갖고, 보시면 안 돼. 아, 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직접 엄청난 신의 컨트롤을, 신의 깐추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벽한 깐추롤은 푸치에서 이루어집니다. 자, 전기가 지나갔을 때 빠르게 떨어져서 밀어! 안 돼! 왜 글로! 왜 글로 가! 이상하네. 이거 엄청 살살 밀어야 되네. 전기에 대요! 전기에 대요! 완전 살살 밀어야 되는데. 그럼 또 절로 떨어지는 거 아니야? 앞으로. 아이. 뛰고, 뛰고, 모자라. 뛰고, 뛰고. 대신에 깐추롤. 완벽한 깐추롤은 푸치에서 이루어집니다. 아, 왜 글로, 왜 글로 떨어져, 임마, 이씨. 어떻게 되는 거야? 세게 밀면 튕겨나오려나? 세게 밀면 튕겨나오려나? 완전 세게 그냥 최대한 여기다 뛸 수 있을 만큼, 대신에 얘도 최대한 조금씩 밀어서 각도를 되는 거지. 요만큼. 잉! 아, 안 돼. 왜 안 돼? 이! 됐다. 됐다. 이거 됐다. 욕심 부리지 말기. 신의 깐추롤을 보여드립니다. 그냥 밀어, 냅다 밀어서. 안 됐어, 안 됐어. 어떻게 하라고 그래요? 갖은 방법을 동원해도 안 되네. 위로 올려. 돔 닫기도 안 되고. 돔 완전 살짝 밀 수가 있는데 미는 것까지만. 시간이 없다. 아, 시간이 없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